<laughs> 잔엄마 무장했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자연인 은경입니다.
안녕하세요. 작은 엄마예요.
오늘 몸에 좋은 들나물 김치를 할 건데 지금 한참 연할 때 뜯어서 냉동에 저장을 할 거예요. 지난번 보여드렸죠? 냉동에 저장했다가 먹고 싶을 때 꺼내 먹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근데 지금 연할 때에서 넣어놔야지 맛있잖아요. 그래서 더 쇠지기 전에 오늘 그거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. 진짜 많이 뜯어야죠. 1년 두고 먹을 김치 오늘 한번 해보려고요. <laughs> 잔엄마 많이 뜯으셔.
네, 네, 뜯어볼게요.
우리 1년 내내 생김치를 먹을 수 있다고. 작은 아버지도 익은 김치를 별로 안 좋아해서 오늘 그거 할 거예요. <laughs> 아유, 잔엄마 이거 봐.
아이고, 그러게 가시상추가 그냥
가시상추 뜯으셔 이거. 가시상추가 아마 주가 될 것 같은데 작은 아버지가 여기 밭을 갈아놔가지고 민들레도 새로 나오고 뽀리뱅이 뭐 왕고들빼기 이런 거 다 뜯어가지고 하려고요. 아우, 이거 밭을 갈아엎었더니 이렇게 가시상추가 또 연하게 이렇게 올라오잖아요. 아우, 진짜. 여기 뽀리뱅이도 밭 갈아엎었더니 이렇게 연하게 또 올라온 거예요. 으아, 많다. 아니, 지난번엔 가시상추 개체 별로 안 보이더니 벌써 또 이렇게 컸어요.
금방 컸네.
아이고, 확실히 날이 푹해지니까 금방 자라네요, 진짜. 오늘 이 밭에 있는 거 다 뜯을 거예요. 연한 건 다 뜯을 거예요. 아, 가시상추 진짜 좋다. 야, 풀 속에 들어서 더 연해. 확실히 가시가 이제 도드라지긴 했죠? 어디 봐봐요. 가시가 잘 보이긴 하는데 이거 먹는데 전혀 지장 없어요. 와, 이거 보세요. 하얀 진액이. 세상에 몇 개만 뜯어도 막 양이 엄청 늘어. 크니까. 한참 어릴 때보단 좀 쓴맛이 강해졌을 거예요. 그래도 괜찮아요.
와, 뽀리뱅이가 벌써 이렇게 꽃을 피우네요. 사실 조금 일찍 했으면 더 좋았어요. 조금 더 일찍 했어야 되는데 그 저장 방법을 제가 좀 늦게 아는 바람에 이제라도 괜찮아요. 맛있거든요, 지금도. 민들레도 넣고요. 뽀리뱅이가 밭을 갈아엎은 데서 또 나온 거예요. 이거는 아직 어리죠? 아, 민들레. 아, 민들레는 사실 좀 질기게 생겼어요. 아이고야, 새로 나온 개체들이네요, 진짜. 민들레 요건 연해 보이는데 쓴맛은 사실 강해졌어요, 이미. 뽀리뱅이. 와, 멀리서 봤는데 뽀리뱅이가 엄청 큰 게 있어. 으아, 좋다. 와, 뽀리뱅이 풀 속에 엄청 연하다. 세상에, 이것 좀 보세요. 와, 아휴, 작은 엄마한테 가보려고 그랬더니 왜 이렇게 가다가 가다가 또 나물이 나오고 나오고 또 있어. 가시상추 큰 거. 작은 엄마 다 뜯었어요.
금방 많이 뜯었어.
저는 작은 엄마 다듬었지? 나는 안 다듬었어. <laughs> 이거 저 뜯은 거랑 작은 엄마 거랑 하면 김치 뭐 먹겠죠. 그만해. 가요, 작은 엄마. 힘들어. 아, 우리 작은 엄마 조카 딸 때문에 맨날 힘들어. <laughs> 아, 야, 금방 많이 뜯어서. 크니까. 가시상추가 벌써 이렇게 컸어요, 세상에. 아, 좀 쓰겠지만 그래도 몸에 좋은 거니까 지금 조금 연할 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냥 막 뜯었어요. 뽀리뱅이도 이렇게 꽃핀 것도 있거든요. 이것도 뜯었어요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뻥튀기가 되지? 다 금방 커. 세상에, 나물 별로 뜯어먹지도 못한 것 같은데. 이게 1년 내내 먹을 수는 있지만 이렇게 맛있는 시점은 오지 않아. 가을이 와야 돼. 또 가을에도.
때만.
이게 쇠지면은 쓰다고 나물들이. 이게 풀을 베어주면 또 연하게 또 올라오고 참 이 잡초들이 생명력이 엄청난 것 같아.
그치, 엄청나지 이거. 아이고.
세상에.
그러니까 여름에 풀하고 싸우지.
엉아들 요즘 들판에 밭둑 논둑 풀약 엄청 하더라고요. 잘 보고 뜯어 드셔요. 풀약한데 절대 가시면 안 돼요. 풀약을 그렇게 하는데도 세상에 잡초는 어떻게 이렇게 삐집고 나오는지. 작은 엄마는 지금 밖에서 나물 씻고 계세요. 저는 이 가시상추로 장떡 조금 부쳐보려고요. <laughs> 가시상추를 그냥 송송 썰어서 하려고요. 먹기 좋게 부치기도 편하고. 된장에 하셔도 돼요. 저는 고추장 좋아해서 고추장에 하는데 된장 넣고 하셔도 맛있더라고요. 와, 이거 봐. 이거 아깝지. 연할 때 김치 해가지고 냉동에 넣어야지. 와, 뿌듯하다. 진짜 많으네 생각보다. 근데 이게 젓갈 넣고 절으면 또 반이 줄어요. 이거 멸치액젓인데 추자도에서 온 멸치액젓이에요. 애아빠 선배님이 추자도에서 보내주셨어요. 이거 오늘 맛보려고요.
맛있을 것 같아.
금방 절으니까 맛있다? 금방 절어.
조금 있으면 절어.
젓갈 요만큼 들어간 건데. 젓갈은 봐가면서 잘 넣으셔요. 잘못 넣으면 짜요.
짜면 안 돼요.
해볼까? 대파 넣고요. 마늘 빤 거. 자, 들나물 발효에 좀 달달하게 해요. 씁쓸해서. 고춧가루. 우와. 자, 멸치액젓 좀 또 좀 더 넣고요. 잘하면 안 달어. 설탕을 좀 넣을까봐. 설탕을 좀 더 추가해서 넣을게요.
잠깐만, 간 좀 보셔봐. 어때요?
응, 간 됐어.
간은 됐죠?
응.
맛있다.
됐고, 맛있어.
아우, 빨리 밥 먹어야 돼 이거.
쌉쌀하니 맛있네. <laughs> 맛있어.
와, 오늘 점심은 들나물 김치로 배를 채우는 거야.
맛있어요. <laughs>
<laughs> 많이 먹자고요. 지금 배가 고파서 일단 밥 먹고 이거 소분해서 냉동에 넣을 거예요. 바로 일단 밥부터 먹고요. 할아버지 얼른 오셔.
아휴, 뭔 장떡 이거 푸짐하다.
할아버지, 이거 가시상추 장떡이에요. <laughs> 할아버지 안 드셔보셨지? 좀 쌉쌀할걸? 아, 가시상추가 벌써 너무 커가지고 약간 쌉쌀해졌어. 어때요?
좀 짭짤하다.
그래? 쌉싸름한 거지? 약간 쓴맛이. 이거 나물 좀 드셔봐. 오늘 완전 풀떼기로만 먹는 거야. 이걸로 밥 한 공기 똑딱 먹을 수 있어.
자, 맛있게 먹어보자.
맛있게 먹어야죠. 아, 좀 아쉬워. 사실 조금 더 일찍 했었으면 좋았을걸. 자, 가시상추에 이게 민들레도 좀 써지고 다 써졌지 뭐. 뽀리뱅이도 그렇고.
괜찮아, 쓸려야 한다.
그래도 아주 연해. 이거를요 냉동실에다가 넣었다가 꺼내서 먹으면 바로 무친 것 같더라고, 해보니까. 그래서 오늘 저장하려고. 좋을 때 저장해야지. 연하고 맛있을 때. 맛있다. 이거? <laughs> 이거 그냥 밥에다가 이렇게 올려서 먹는 거 이렇게. 아, 아니야, 이거. 이건 손으로 먹어야 돼. <laughs> 손으로 해야지 편해 이게.
뽀리뱅이가 맛있긴 맛있어. <laughs>
뽀리뱅이가 맛있죠? 뽀리뱅이 찾아야지. 아직 연하더라고요. 아직은. 꽃이 폈는데도 연해. 먹어도 될 것 같아. 이렇게 밥에다 척척 올려야 맛있지 이게. 아, 또 삼겹살 구워야 되는데 이거. 삼겹살 구우면 반찬 필요 없는데 요거 하나만 딱 먹으면. 저녁에? 저녁에 구울까? <laughs> 아. 잠깐만, 장떡 드셔.
먹어봐야지.
장떡을 왜 먹었다?
맛있죠?
맛있어.
장떡을 이렇게 먹는 거야. 밥 위에다가 딱 올려갖고 요 김치를 딱 올려서 이렇게 먹는 거야. 이렇게.
한번 해봐.
응. 저 따라하면 다 맛있어. <laughs> 와, 진짜 맛있다. <laughs> 꿀맛.
음. 어.
잠깐만, 진짜 맛있죠? <laughs> 완전 꿀맛이야. 우리 취향이야 이거 완전히. 아우, 고기도 필요 없어. 이렇게 하면. 너무 크게 했나? 좀 잘라서 할걸?
큰 건 가위로 잘라 먹어야죠.
가시상추, 가시상추 이거.
민들레, 가시상추, 뽀리뱅이.
와, 진짜 맛있다.
음.
솔직히 이 정도 맛은 예상 못했는데 예상보다 훨씬 맛있는데?
저 젓갈이 맛이 났다.
아, 그런가? 젓갈이 맛있나 보다.
음. 젓갈이 이상하게 다른 데는 어떤 데는 냄새 나잖아. 근데 냄새가 안 나고 깔끔한데?
그러네.
젓갈이?
멸치액젓 냄새가 안 나네. 비린내가 안 나네.
깔끔해 아주.
어때?
좋아요. 좀.
엉아들, 이거 추자도에서 보내온 멸치액젓이거든요. 딱 봐도 투명한 게 되게 깨끗해 보이는데 무침 해보니까 비린내도 안 하고 너무 맛있어요. 괜찮은데요?
음.
혹시 엉아들 관심 있으면 가르쳐 드릴 수 있어요. 추자도 멸치액젓.
혹시 사고 싶으시면 제가 알아봐 드릴게요. 댓글에 올려주세요.
<laughs> 아직 먹었다.
아, 잘라, 상도. 좀 자른 거 드릴게. 자, 뭐 드셨어 이거?
뭐 먹었어?
아우, 작은아버지 이거 많이 드셔야지. 아이 참, 작은아버지 때문에 이거 한 건데 약김치. 완전 약김치 이거. 얼른 드셔. 몸에 좋은 건데. 와, 요 장떡에다가 요렇게 나물 좀 올려서 먹는 게 최고 맛있다. 자, 뽀리뱅이 건졌다. 뽀리뱅이. 맛있는 거. 여기서 자는 뽀리뱅이. <laughs> 아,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? 이 들에서 이거 작은 아버지한테는 잡초 아니에요. 뽀리뱅이 진짜 연하다.
얘는 항시 먹어도 연하면서 맛있어.
그러니까. 아, 최고 맛있어, 최고. 뽀리뱅이가 최고야.
아, 연하다.
1년 내내 먹을 수 있어요, 이 김치. 냉동에 저장하면. 밥이 너무 금방 없어지는 거 아니야?
순식간에 다 먹었네.
아니야. 아, 밥 너무 금방 먹었다. 밥이 꿀떡꿀떡 넘어가네 진짜. 김치 하길 잘했죠?
상추는 아주 쌉싸름하네.
이거 그냥 쇠가지고 꼽히면 너무 아깝잖아. 너무 잘했다고 생각해. <laughs>
어, 잘 먹었다.
아우, 작은 엄마랑 나물 뜯어서 김치 하는 거 시간 엄청 걸렸는데 밥은 너무 빨리 먹는 거 아니야?
<laughs> 밥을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야지 이제 너무 빨라.
아, 그냥 넘어가는 거 어떻게 꼭꼭 씹어. <laughs> 이제 들나물 김치 한 거 포장해야지. 먹을 만큼씩.
우와, 꽤 여러 봉지 나왔네. <laughs> 이거면 뭐 1년에 먹고 싶을 때 몇 번 꺼내 먹을 수 있겠어요. 아, 오늘 작은 엄마랑 보약 들나물 김치 정말 1년 중에 제일 맛있는 시점은 아니지만 아직은 좋아요. 지금 해서 1년 먹을 거 지금 보관할 거예요, 냉동에. 엉아들도 지금 좋을 때 김치 하셔서 이렇게 소분해서 냉동에 얼리세요, 냉동에. 그리고 먹기 전에 꺼내서 녹여서 드시면 요 맛 그대로 즐기실 수 있어요. 지금 꼭 하세요. 지금 시점에 더 늦으면 새어지고 써져요. 오늘 들나물 약김치 해가지고 냉동에 보관 잘 했어요, 엉아들. 저 1년 동안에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제가 중간에 보여드렸던 추자도 멸치액젓 이거 소개시켜 드리려고요. 제가 전화를 드려서 물어봤어요. 이거 파시는 거래요. 근데 지금까지 액젓 많이 먹어봤잖아요. 그 비린내가 좀 나죠. 액젓이 들어간 음식은 좀 티가 나요. 먹으면 딱 알 수 있죠. 비린내 싫어하시는 분 알 수 있죠. 근데 이거 오늘 비린내 안 나더라고요. 그리고 3년 숙성시켜가지고 뭐 전통 방식으로 내렸다고 하는데 액젓이 굉장히 투명하고 깨끗해요. 정말 불순물이 하나도 안 보여요. 그래서 알아보니 이 멸치 액젓을요, 알밴 멸치로 담그신대요. 그럼 좋은 거 아닌가요? 어쨌든 저희가 필요하시면 보내주신다고 하니까 그 한 병에 22,000원이고요. 5병 주문하면 11만원인데 그때부터 택배비를 안 내셔도 된대요. 그래서 5병 주문해 놓으시면 드시면서 또 김장 때 김장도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5병 단위로 주문하시면 택배비 안 내고 살 수 있다네요. 11만원이래요. 택배비 없어요. 5병 주문하시면. 제가 오늘 써본 소감은 굉장히 깔끔한 맛이었다. 작은 엄마도 인정하시더라고요. 엉아들도 주문해서 한번 맛보셔요. <laughs>